패션 회사들에게. 아시다시피 의류업계는 우리 지구에게 큰 부담을 주고 있습니다. 청바지 하나를 만드는데 10,000리터의 물이 필요하고 매년 적어도 60억 장의 청바지가 생산되고 있죠. 그 결과 의류산업이 지구를 파괴하는 두 번째 요인인 것도 잘 아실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은 몇 년 전부터 이런 말들을 우리에게 강조해왔습니다. Organic, fair trade, 지속 가능한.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은 너무 당연한 거 아닌가요? 우리 소비자들은 예쁜 옷을 사길 원해요. 환경을 생각하고 노동에 대한 공정한 대가를 지불해야 하는 건 여러분들의 몫입니다. 그리고 저는 그런 브랜드들을 지지합니다. 예쁜 옷을 만들어주세요. 환경은 당연하고요.